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 일 날 삼월 일 운동, 삼일 운동이 있었었지. 응? 천구백십구 년 이월 팔 일 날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니?
무슨 일?
응?
이,
이팔 독립선언이라는 걸 했어. 이팔 독립선언이 뭐냐면 천구백이십 년 일본에 유학 중이던 한국인 남녀 학생들이 한국의 독립을 요구하는 선언서와 결의문을 채택한, 채택한 거야. 이게 뭐라고?
이팔 독립선언.
이런 사건이 있었어. 그러니까 이 이팔 독립선언에는 미국 대통령 윌슨의 민족 자결주의의 영향도 있었어. 그럼 자, 얘네들이 뭐, 뭐를 요구했는지 보자. 일. 한일합방은 조선민족의 자유의지가 아니다. 자유의지가 아니다. 그러니까 응? 무효다. 우리 독립해야 한다. 이팔 독립의 요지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조선의, 조선 민족끼리 조선 민족 대회를 소집해서 이 민, 이 대회에서 결의로 우리 민족의 운명을 판단하겠다. 응? 조선 민족 대회. 세, 세, 번- 세 번째 뭐냐면 민족 자결주의. 응? 민족 자결주의가 뭐라고 그랬어?
어, 그, 민족은 자기가 결정한다.
민족의 운명은 스스로 결정하라. 민족 자결주의 원칙, 원칙을 우리한테도 적용해달라. 민족 자결주의. 네 번째. 자, 이거 세 개 안 되면 우리 일본 니네랑 영원히 피 터지게 싸울 거야. 이런 내용이 이팔 독립선언이 있었어. 자, 그럼 하여, 하여튼 이팔 독립선언의 영향을 받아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삼일운동이 이제 일어났지.
네.
응? 삼일운동이 일어났어. 그러면 일본 경찰들은 와, 잘한다 이렇게 보고만 했을까? 일본, 일본 애들 어떻게 했겠어?
막, 탄압해.
그렇지. 경찰들은 말을 타고 철망치와 몽둥이를 휘두르면서 만세를 부른 사람은 닥치는 대로 잡아갔어. 응? 그래서 고문하고 막 그랬어. 그, 그 유관순 누나, 유, 유명한 유관순 누나도 그렇게 된 거야. 유관순 누나 같은 경우에는 이화학당 다녔는데, 어, 그 고향 충청도로 내려가서 이따 거기에서 운동하다가 그렇게 잡혀간 거야.
음.
<clears throat> 수원 제암리 참변이라고 있어.
수원 제암리 참변. 이게 뭐냐면 수원이 지금 어- 수원 제암리가 어디냐면 지금의 경기도 화성, 화성시 향남면이라는 데야. 화성에 있는 일부 면이야.
음,
그러니까 삼일, 삼일 운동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이 저지른 만행인데 제암리에 사는 사람들한테
음.
어, 야, 교회에서 강연이 있으니까 응? 기독교 신자나 천도교 신자 이렇게 해서 우리 와. 교회 오게 했어. 제암리 교회에 오게 했어. 이십여 명이 된대. 근데 교회 문을 잠그고 창문을 닫아버린 다음에 불을 질렀어.
그, 그래서 이십 몇 명 다 죽은 거야?
그래서 뭐 불길에 도망쳐 어떻게 뚫고 도망쳐 나온 사람도 있겠지. 그럼 밖, 밖, 밖에서 총으로 마구 총질을 해버렸어. 다 죽였다고 봐야지. 말도 안 되잖아, 사람을.
음,
일본, 일본 사람들이 이랬어.
음,
응? 이렇게 하고 그, 그 민가도 삼십여 곳을 불태웠어. 불태웠어. 이게 수원 제암리 사건이야. 이거 잊지 말아야 돼, 이런.
음,
일본 놈들이 이랬다는 거 잊지 말아야 돼.
네,
응? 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낳고서 삼일운동은 막을 내렸어. 일본의 가혹한 탄압 앞에서 운동을 계속 밀고 나갈 힘이 부족했던 거야.
음, 음.
민주 집중해서 잘 듣고 있지? 그러니까 계속 밀고 나갈 힘이 부족했던 거야. 그러면 삼일운동은 실패한 걸까? 어떻게 생각해?
아니, 그, 이거 학교에서 배웠던 것 같은데.
어, 이제 아예 아는 대로 얘기해, 괜찮아.
그냥 뭐, 실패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 성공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대.
그래? 실패냐 성공이냐를 떠나서 있잖아. 이때부터 독립운동의 새로운 출발점이 된 거야, 삼일운동이. 독립운동의 몇 분이야?
오 분.
새로운 출발점. 한번 읽어봐.
삼일 운동 실패? 독립운동의 새로운 출발점.
이 삼일, 삼일운동 이전에는 독립운동은 아, 좀 머리에 좀 들고 배운 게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고 생활에 여유가 있는 사람들이나 하는 거다. 삼일운동 이전에는 이렇게 생각했어.
음,
근데 삼일운동 이후에는 만세를 불러봤거든.
음,
내가 일본 놈들한테 괴롭힘을 당해서 거리에서 만세를 불러봤는데 그 가슴에, 가슴에 벅찬 울림이 있는 거야.
음,
어? 나도 부, 부르고 외치는 울림이 계속 개인마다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누구 특별한 사람이나 배운 사람만이 할 게 아니라 이 이후에는 노동자든 농민이든 누구나 해야 하는 거. 독립운동은.
음,
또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으로 사람들한테 친밀하게 마음속 깊숙이 자리 잡게 된 계기가 된 거야.
음,
그러면 독립운동의 출발점이 됐다는 말이 일리가 있는 거지. 응? 자, 독립운동이, 자, 삼일운동 했어. 그럼 이제, 아, 우리, 저 백성들이 저렇게, 응? 의지할 데도 없는 거 자체적으로 일어나서 운동을 하는데, 야, 이렇게 독립에 대한 의지를 한 곳으로 모을 구심점이 필요하지 않냐. 그지?
음.
그게, 그래서 어, 어떻게 됐겠어?
뭐, 모았어.
어떠, 어디서 모아, 그걸?
서울. 동,
학교에서 안, 저기, 자, 민중들의 지지를 받고 딱 하려면 정부가 있어야 되잖아.
음.
정부를 세워야 되잖아.
임시정부.
그렇지, 임시정부 세운 거지. 이때 임시정부의 호칭이 대한민국 임시정부야. 자, 이렇게 임시정부까지 세워졌어. 자, 일본도 삼일운동을 겪고, 겪어놓고 보니까, 아, 얘네 그냥 무단으로 그냥 인상만 쓰고 두드려 패갖고, 응? 통치하기는 힘들겠구나.
음,
그러니까 통치 방식을 변화를, 변화를 주는 거야. 무단 통치를 했다면 이제 문화 통치. 야, 내가 응? 조선 니, 니네한테 차별했던 거 우리 차별 없앨게. 응? 그리고 조선 사람 니네들도 관리시켜줄게. 그래, 니네 마음대로 신문이나 잡지도 내.
음.
자유가 있는 것 같잖아. 응? 교육도 받게 해줄게. 이게 다, 다 속임수야. 왜냐하면 그 이전보다 경찰 수는 훨씬 더 노- 늘려. 경찰 왜 늘리겠어?
자,
감시하려고. 응?
음,
감시를 강화하고 신문과 잡지 내용은 일일이 다 하나하나 거- 검사해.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그 신문에 못 나가게 해.
음,
응? 그 다음에 아까 했지, 야, 니네, 니네 나라 사람들도 그 관리시켜준다고 그랬잖아. 그 친일파를 이용하는 거야. 친일파만 관리시켜주는 거야. 그래서 우리 민족을 갈라놓으려고도 했어. 일본은 이렇게 통치 스타일을 바꿔나가 삼일운동 이후에.
음.
그러니까 삼일운동 이후에 우리나라는 임시정부가 생겨졌고, 그 다음에 그 일본의 통치 방식도 바뀌었다. 응. 오늘 여기까지 끝.